안녕하세요. 임산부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고지혈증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마더세이프 센터장님이신 우리 한정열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마더세이프 상담센터로 이 고지혈증 약에 대해서 상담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laughs> 네.
이 약이 임신 수유 중에 어떤 문제를 발생시키나요, 교수님?
콜레스테롤은 성인병하고 동맥경화라든가 심한 경우 심근경색 같은 성인병하고 관계되고, 요즘 또 젊은 여성들이 또 체중이 많이 나가고 그러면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콜센터에도 이렇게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이제 이 콜레스테롤 lowering agent인 이제 그걸 우리가 스타틴계 약이라고 그러는데, 이 약은 제가 이제 토론토 대학에서 2003년, 2004년 제가 그 마드리스크 프로그램에서 연수할 때 제가 이제 주 topic으로 해서 그런 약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이제 관심이 많은데, 그때 당시에 이제 초기 연구들이긴 하지만 근골격계 기형하고 관계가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연구들이 있었고, 미국 FDA에서도 원래 A, B, C, D, X가 있는데 X 등급이면 임신 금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임신 금기 등급으로 해서 지금도 이제 시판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명확하진 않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북미 쪽은 우리 마더세이프 전문 상담센터 같은 게 이제 마더 투 베이비라는 곳인데, 이게 자료에 나온 거 보면은 기형의 기본 위험률 보통 이제 한 3 내지 5% 이야기하는데, 그보다는 살짝 좀 더 높은 걸로 기형 발생이 관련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임신 중에는 사용하지 말아라. 이제 그런 입장에 있는 것 같고, 모유수유 중에도 사실은 이제 콜레스테롤 자체가 이제 모유를 만든다거나 어떤 세포를 구성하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낮추는 게 바람직한 건 아닌 거죠. 일반적으로는 모유수유 중에도 좀 조심해라 하는데, 약물 자체도 이 아토르바스타틴이나 로바스타틴 같은 경우도 지금 토마스 헤일의 그 책자에 보면은 L3로 돼 있어요. 달리 이야기하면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지만 모유수유 장점이 많으니 필요하면은 수유 중에도 사용해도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정도의 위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고지혈증 문제로 이 약을 중단하지 못하면 임신을 이거 포기해야 되는 건가요, 교수님?
네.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자료들에 의하면은 고지혈증이 이렇게 뭐 기형을 증가시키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제 고지혈증 발생하는 게 체중이 많이 증가된다거나 또는 이제 당뇨병이 좀 있다거나 이제 그런 성인병들과 관계되거든요.
네, 네.
오히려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기형이 증가된다거나 그럴 수 있어요. 고지혈증 자체가 기형을 증가시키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이 같이 이렇게 비만이라든가 당뇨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오히려 이제 뭐 당뇨병이 없었던 분이 임신성 당뇨병이 생긴다거나 또는 이제 뭐 조산을 한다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잘 관리를 하는 건 이제 상당히 중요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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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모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아기에게 영향이 있지요, 교수님?
이제 산모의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아진다면 기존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 분들, 예를 들면 비만이 있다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임신성 당뇨라든가 또는 이제 조산에 이제 위험이 좀 높아진다거나 또는 이제 임신 중독증 같은 것도 좀 높아지는 걸로 돼 있어요.
네.
어떤 경우는 뭐 스타틴을 임신 중독증 때 사용하면은 도움이 된다 하는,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는 그런 연구들도 있거든요. 그런 이제 콜레스테롤 지나치게 높으면 문제가 돼요. 식이요법을 통해서 너무 이제 팻이 많은 음식을 좀 자제한다거나 운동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그래도 이제 체중 조절도 되고 그런 콜레스테롤 관리도 되는 거죠.
네. 네.
식이라든가 운동을 잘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 남편이 고지혈증 약 복용을 하는 경우도 궁금하거든요. 이럴 때 임신했을 때 문제가 생길까요?
고지혈증에 쓰는 약을 스타틴 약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대부분의 약이 그렇지만 이제 임신한 엄마가 약을 복용하시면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많죠. 태반을 통과해서 결국은 정자를 제공하는 남편분이 약을 복용하는 경우에 이제 기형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지 않아요.
네네네. 아,
왜냐하면 이제 정자라는 게 아시는 것처럼 사정이 되면 한 2억 개 정도 사정이 되는데 가장 우수한 정자가 임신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이제 이 약을 드신다고 해서 오히려 이제 모르죠. 이 약을 복용하는 상태가 너무 비만이거나 그런 경우에 혹시는 정자의 퀄리티라든가 정자 수의 감소를 가져온다 하니까 오히려 뭐 그런 것들을 좀 관리하는 차원에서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도 하겠죠.
네. 네, 네. 네, 네. 오늘 저희 1588-7309로 문의 많이 주신 이 고지혈증 약에 대해서 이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 1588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 1588?
네. 7309?
네, <laughs> 7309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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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독은 네, 아기사랑입니다.
그래도 아기 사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